계속해서 개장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와우넷의 곽지문 파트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좋은 아침입니다.
네, 일단 오늘 우리 증시, 미국 증시를 보자면 출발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나스닥이 1%대 좀 초중반 오르면서 선전을 하는 양상을 나타냈는데 우리 증시는 어떤 종목을 중심으로 살펴봐야 될까요?
예, 나스닥 선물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네.
1분기 지지부진했는데 2분기 첫날을 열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부양책이 발표됐습니다. 흐름이 좋다 생각이 되고 산뜻한 그 1분기 좀 지지부진한 것을 털쳐버리고 2분기부터는 좀 산뜻하고 강한 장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먼저 다우지수 차트를 보겠는데요. 오늘은 다우보다도 나스닥이 강했습니다만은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의 인프라가 이제 발표됐어요. 먼저 다우지수 볼게요. 다우지수는 현재 쭉 지수가 올라가는 양상인데 흐름이 이렇게 돼 있죠. 쭉 올라가는 양상인데 이게 그 21선이 이게 빨간 라인인데 21선이 최근에 좀 가팔라지고 있죠. 요 얘기는 이제 본격적으로 증시가 좀 상승 방향으로 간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지금 단기로 볼 때는 주가가 뭐 들락날락하지만 21선의 각도가 좀 가팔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코로나가 물러가고 경기가 회복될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아마 조만간에 다우지수가 고점을 힘차게 돌파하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나스닥은 지금 조정인데 조정의 마무리 구간이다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현재 121 이평선에서 한번 바닥을 만들고 주가가 반등했다가 다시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오늘 모양 보면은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 61선을 다시 이제 회복하려는 모양이고 요 21선이 좀 내려오다가 다시 이제 살짝 각도가 위로 올라가는 그런 추세 만들죠. 그러니까 요 흐름은 대개는 장기 라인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쌍바닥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여러분이 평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보겠는데요. 오늘 가장 그 주목할 종목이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이제 900달러로 못 가고 주가가 내려와서 600달러에서 한번 바닥을 만들고 요 21이평선을 극복을 못했죠. 워낙 21이평선 하락이 가파르니까 극복을 못한 건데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600달러에서 한 번 더 바닥 찍고 오늘 이제 요 빨간 라인이 약간 약해지고 있잖아요. 하락 각도가 약해지니까 요 틈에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테슬라의 주가가 이제 바닥을 만들고 반전에 어떤 그 조건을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주가는 올라갈 것 같고 이제 750달러 61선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페이스북인데 역시 기술주의 대표 종목이죠.
기술주가 그동안 한 4, 5개월, 3, 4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모양 보게 되면 이렇게 박스권에 있고 현재 기술주 중에서 페이스북이 가장 선두에 나서 있는데 주가 차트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요 이제 장기 라인 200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주가가 올라가서 전고점까지 갔다가 되게 이제 물러나죠. 한번 물러났는데 많이 물러나지 않고 한 3분의 1 정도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데 이런 모습은 되게 돌파를 의미하죠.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페이스북도 이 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수 볼 텐데요. 아주 지지부진한, 정말 지지부진한 1분기 내내 지지부진한 모습 보였는데 이제 2분기에는 좀 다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분기 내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2950 포인트에서 대략 한 3200포인트 이렇게 보실 때 중간 라인을 그거 보면 중간 라인이 3100포인트입니다. 그래서 3100이 가장 강한 저항 라인인데 결국 3100의 돌파가 중요합니다. 근데 어제 3100 근처까지 갔다 다시 밀려났죠. 1, 2월 달에는 그 지수가 요 이제 3100 위에서 놀았는데 3월 달에는 3100 아래에서 주로 놀았죠. 이 얘기는 이제 힘이 좀 약하다는 얘기죠. 1월 달, 2월 달보다는 3월 달에 약간 약해졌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개는 이걸 깨고 내려가죠. 어떻게 되면 2950을 깨고 내려가는데 내려가지를 않고 버티고 있다는 얘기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백신 보급 좀 많이 되고 그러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코스닥 차트 모습인데 코스닥은 정말 대단합니다. 한 2주 정도 이렇게 좀 <laughs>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 모습 뒤에 어떤 에너지의 그 발산이 나올 것인가. 저는 좀 내려올 거로 봤었는데 안 내려오고 끝까지 버티니까 그러면 결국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차트였고요. 종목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가장 좀 주목할 종목이 이제 현대차예요. 미국의 전기차 지원책이 약 200조 정도가 발표됐죠. 그래서 요거 전기차 지원책에 가장 그 혜택을 많이 받을 것이라 생각이 되고 또 2023년에 아이오닉 5의 로보택시가 운영이 된다. 뭐 레벨 4 수준이라 그럽니다. 상당히 그 현대차가 테슬라에 비해서 기술력 떨어지지 않는다. 그런 게 증명되고 있는데 주가는 이렇게 행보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120일 근처에서 반등이 좀 나오려는 모습인데 아마 오늘 그 미국의 전기차 때문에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는 배터리의 LG화학입니다. LG화학 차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의 이제 바닥 모양을 만들고 주가 반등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찰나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바이든의 부양책 약 200조 정도요. 상당히 강력한 건데 아마 LG화학이라든가 삼성 SDI라든가 SK이노베이션이 오늘 미국 부양책 때문에 강하게 올라가지 않겠냐. 사실 이제 미국은 전기차 보급률이 별로 안 되거든요. 트럼프 시절에 전기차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써가지고, 근데 바이든 들어오면서 굉장히 전기차에 신경 쓰는 모습, 환경 신경 쓰는 모습이기 때문에 힘을 좀 받으면서 분위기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LG화학을 비롯한 2차전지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자, 세 번째는 신세계인데, 신세계는 그렇습니다. 경기 회복에 뭐 집중 수혜주가 되죠. 주가는 이제 장기 라인, 200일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뭐 여러 번 지지받았습니다. 지지를 쭉 받고, 요 라인, 장기 라인이 이제 상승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3월 달부터. 그러면서 주가가 쭉 올라와가지고, 보시면은, 올라와서, 중요한 라인의 지지를 받고 이제 20일 다시 재돌파하려고 그러거든요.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이제 전고점 돌파하면서 좀 힘을 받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현대건설기계입니다. 현대건설기계는 지금 현대중공업그룹인데, 현대중공업그룹이 이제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경쟁사인데 두 회사가, 원래는 이제 두산인프라코어가 훨씬 더 마켓 쉐어가 높죠. 근데 두 회사가 이제 한 울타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경쟁은 줄어들고 시너지가 많이 날 것이다 생각이 되고요. 또 중요한 게 엊그제 그 중국에서 건설 장비 2,200대를 한 방에 수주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올해 그 경기 회복과 관련해 가지고 좀 좋은 재료가 된다 생각이 되고, 사실 현대건설기계는 지금 가치주 개념에서도 굉장히 좀 저평가되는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가총액 1조인데 작년에 그 시장이 안 좋아서 영업이익이 약 900억 정도 나왔는데 올해는 한 1,500억 내지 잘하면 한 2,000억까지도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대건설기계 올해 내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 12시 유튜브 동시 실시간 방송 주목하시기 바랍니다.